지금부터 제삼십사 차 원내대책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삼십사 차 원내대책회의 어, 개회를 선언하겠습니다.
네, 국민의당 제삼십사 차 원내대책회의 개회를 선포합니다.
네, 원내대표님 모두 발언이 있겠습니다.
에, 지난주부터 원내대책회의에서 제시한 정치교체와 시대교체를 위한 십 대 개혁과제, 오늘은 두 번째로 선거제도 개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민들은 지난 총선에서 극단적이고 소모적인 대결로 일관하던 양당체제의 틀을 깨뜨리고 다당체제를 통한 협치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국회 개원을 앞당긴 것도, 탄핵을 이끈 것도, 정상적인 예산국회를 만든 것도 국민의당의 힘이었습니다. 이번 추경안 처리 역시 다당제의 위력이 빛났습니다. 다당체제에서 변화의 원동력은 국민의 요구이며 다당체제의 승리자도 수혜자도 국민입니다. 이제 국민의당은 다당제를 제도적으로 정착시켜 국민이 진정한 대한민국의 주인이 되는 선거제도 개편을 추진할 것입니다. 우선 독일식 정당 명부 비례대표제가 되어야 합니다. 지금의 선거제도에서는 정당의 득표율과 의석 비율이 괴리되는 등 민의가 정확히 반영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독일식 정당 명부 비례대표제를 통해 국민의 의사가 정확히 반영되면서도 지역주의를 완화시켜 나가야 합니다. 또한 중대선거구제와 대선 결선투표제 도입에 대해서도 적극 검토해야 합니다. 소선거구 제도는 국민들이 행사하는 표의 가치가 심각하게 왜곡됩니다. 무엇보다도 유권자의 선택과는 달리 기존 양당 체제를 지속시키는 지렛대로 작용합니다. 다양한 정당들이 경쟁하고 다양한 국민의 목소리가 국정에 반영되도록 해야 합니다. 대선 결선, 결선 투표제 도입도 필요합니다. 지금의 최다 득표제는 반대하는 유권자가 더 많은 경우에도 대통령이 배출될 수 있습니다. 결선 투표제는 소수 정당의 후보도 완주할 수 있게 하고 정치공학적 연대가 아닌 국민에 의한 단일화를 만드는 길입니다. 더구나 대선 결선 투표에 대한 국민적 요구도 높은 편입니다. 국민의당은 다당제의 안착을 위한 선거제도 개편과 함께 국민과, 국민과 함께하는 개헌을 반드시 이룰 것입니다.
어제 자유한국당에서 국민의당을 포함한 야삼 당을 일, 이, 삼중대로 비유했습니다. 이미 오천만 국민이 뻔히 알고 계시듯 애초부터 제일 야당 대표로서 자질도 부족하고 그릇도 적은 작은 홍준표 대표의 입에서 나온 말이기에 새삼 놀랍지도 않습니다. 시대 변화를 전혀 읽지 못하고 국민적 기대와 정반대로 역행하는 자유한국당과 홍준표 대표는 규탄받아 마땅합니다. 이번 추경안은 원내 각 정당들 간의 치열한 토론과 조정 및 합의에 의해 가까스로 통과됐습니다. 각 정당들이 각자의 원칙을 지켜가면서도 서로 조금씩 양보하며 일궈낸 다당제의 결실입니다. 홍 대표는 여전히 과거 양당제의 추억에 젖어 무조건 반대를 위한 반대만을 일삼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다당제를 만들어준 국민에 대한 철저한 모독입니다. 뿐만 아니라 국정농단에 대한 반성은커녕 탄핵이 잘못되었다는 망언을 일삼는 자를 혁신위원장으로 모신 자유한국당은 더욱더 고립과 도태의 나락으로 빠져들고 있는 것입니다. 국회의원의 자유로운 활동을 보장하기는커녕 특정 의원을 겨냥해 당이 소속 비례대표 의원을 제명할 경우 의원직을 자동 상실하도록 하는 소위 김연아 죽이기법을 발의하는 시대 역행적 정당에게 남은 것은 국민의 철퇴와 심판뿐이라는 사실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탈원전 관련해서 어, 이따가 의원님들이 어, 구체적으로 말씀을 하시겠지만 간단하게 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저도 개인적으로는 어, 탈원전에 대해서 찬성하는 입장입니다만 고려해야 할 사항들이 많이 있고 그 속도에 대해서 어, 신중해야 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독일이 탈원전을 선포하고 전격적으로 어, 원전 건설을 중단한 배경에는 독일의 산업구조가 있다는 것을 유념을 해야 됩니다. 독일은 원전이 아니라 신재생 에너지가 주력 사업입니다. 그래서 어, 태양에너지를 비롯해서 어, 여러 그 관련된 산업들의 원천 기술이 독일 기업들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단순히 이상적인 탈원전뿐만이 아니라 독일의 산업을 키우고 수출 경쟁력을 늘리기 위한 어떤 고도의 전략이 함께 있다. 이것을 반드시 알고 행해야 되는 것이고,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프랑스에도 탈원전주의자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독일처럼 전격적으로 탈원전을 선언하지 않는 이유는 프랑스의 산업이 원전의 그 고도에 발달된 그 원전 기술을 갖고 있고 그것이 프랑스의 주력 산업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탈원전을 장기적으로 이렇게 어, 진행해 가더라도 대한민국의 산업 구조와 국가 경쟁력이라는 측면에서 또 우리의 국익이라는 측면을 반드시 고려해야 된다 한 말씀 드리고요. 어, 공론화위원회에서 이 탈원전 관련된 의사를 결정하는 것 같은데 결국 이 문제는 국민의 권리 의무에 관한 어떤 중요한 사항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헌법 정신에 따라서 어, 이 국회의 논의를 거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절차가 될 것입니다. 대의제의 헌법 정신을 무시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어, 민주적 정당성과 정통성이 어, 공론화위원회에 과연 있는지, 그 공론화위원회의 법적 근거와 헌법적 근거는 무엇인지 한번 따져보시고 어, 절차를 제대로 밟아야 한다, 이 말씀을 드리고요. 아울러서 어, 요즘에 이제 최저임금 관련해서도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이 있는데 어떻든 간에 이 소득주도 성장론, 소득이 오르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실질 소득이 올라야 하는데 물가가 올라버리면 소득이 오르지 않습니다. 또 어, 일자리가 없어진다면 어, 소득이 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소득주도 성장론을 적용을 할 때는 공동체에 대한 생각을 함께 해야 된다. 내 소득만 오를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저도 아르바이트 한 적이 있습니다만 어, 월급을 떼인 적도 있습니다. 사장님이 망해서요. 그런데 사장님이 같이 살아야 저도 산다, 이런 생각에서 떼었지만 어, 노동청에 고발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사회에 이런 어떤 공동체 의식이 같이 함께 살아야 된다, 이런 게 좀 필요한 때가 아닌가, 어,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소득주도 성장, 최저임금의 어떤 기반이 되고 있는 이론인데 아직까지 입증되지 못한 그런 이론입니다. 어, 이런 실험을 어, 너무 많이 나가서 했을 때 우리 한국 경제가 완전히 어, 퇴보되고 나서 다시 돌이킬 수 없다. 이것을 유념을 해주시기 바라고, 혹시 우리가 겉은 멋있지만 뜨지 않고 있는 비행기를 만들고 있는 게 아닌가, 어, 이런 생-, 걱정을 합니다. 어, 정부에서는, 대통령과 정부에서는 이 문제를 정말 심각하게 대한민국 경제를 함께 걱정하는 마음에서 다시 한번 원점에서 검토해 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상입니다.
법인세와 소득세 증세를 두고 여당의 합리화가 가관입니다. 명예과세, 사랑과세, 애국과세 운운하면서 조세 저항을 무력화하려는 시도가 참 볼썽사납습니다.
차라리 국민 일반을 상대로 한 증세는 광범위한 조세 저항 때문에 두렵다. 그건 내년 지방선거를 망치기 때문에 피하고 싶다고 솔직히 시인하며 이해를 구하는 것이 여당의 진솔한 모습이 될 것입니다. 국민들에게 정책을 제시하여 인기를 얻고 싶고 내년 지방선거에서도 승리하고 싶으면 국민이 납득할 수 있는 재원 조달 방안을 제시하십시오. 누구나 장밋빛 정책을 만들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재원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그건 포퓰리즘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정부와 민주당은 백 대 국정과제와 이에 소요되는 백팔십칠조 원의 돈을 조달할 확실한 재원 대책을 제시하고 국민들에게 이해를 구하는 솔직한 정부 여당이 되어주십시오. 경유값 인상과 같은 사실상의 증세 정책을 생각하고 있다면 미세먼지 핑계대지 말고 재원 마련을 위해 불가피하다고 정직하게 말하고 국민적 동의를 구하십시오. 법인세, 소득세 증세는 결코 명예과세나 사랑과세라는 말로 호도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상입니다.
정부의 증세 논의가 참 우려에 앞섭니다. 아, 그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당과 정부가 증세 논의에 불을 당겼습니다. 필요성에 대해서는 인정하는 부분이 있지만 문재인 정부의 아마추어 같은 형태를 보면 불안하기 짝이 없습니다. 증세는 국가가 미치는 영향이 매우 큽니다. 따라서 증세는 아무리 필요하다고 하더라도 최후에 아주 조심스럽게 다루어야 할 깨지기 쉬운 유리 인형과도 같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부는 증세를 너무 쉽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백 대 국정과제 발표 때만 해도 증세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증세가 필요하다 이렇게 주장하는 태도만 봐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정부는 증세의 대상이 슈퍼부자에만 국한된다고 하는데 이렇게 쉽게 말을 바꾸는 정부의 말을 어떻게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또 하나 이번 증세는 핀셋 증세, 부자 증세로 그치지 않을 공산이 아주 큽니다. 부자 증세로는 정부의 백 대 국정과제에 필요한 비용을 턱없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벌써부터 우리 국민은 증세 논의에 불안을 느끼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정부와 여당은 막무가내식으로 증세하자고 국민을 윽박지를 게 아니라 국민과 기업의 목소리를 듣고 신중하게 추진할 것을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
먼저 어렵게 살아가신 김군자 할머니 명복을 빕니다.
이제 위안부 피해 생존자는 삼십칠 명이십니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하루빨리 한일 위안부 협상의 진상을 밝히고 바로잡아야 합니다. 그런데 외교부 몽리로 부질없이 시간이 허비되고 있습니다. 외교부는 한일 위안부 합의 협상문서 정보공개 소송에서 패소했지만 바로 항소하고 여전히 버티고 있습니다. 외교부는 항소 이후로 정보가 공개되면 국가의 중대한 이익을 현저히 해칠 수 있다고 합니다. 도대체 어느 국가의 이익이 훼손된다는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 값싼 면죄부를 얻은 일본의 이익인지 당시 협상에 직접 참여했거나 가이드라인을 제시했던 권력의 이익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한마디 더 드리면 한일 위안부 합의는 이익에 관한 문제가 아닙니다. 구부러진 역사를 바로잡는 정의에 관한 문제입니다. 항소 이유만 봐도 협상에 임했던 외교부 그릇된 인식이 드러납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한일 위안부 합의는 국민 정서상 수용하기 어렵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아직 구체적인 해결 방안은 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께 요구합니다. 불필요한 외교부 항소심을 중지시키고 즉각 합의 문서를 공개하도록 조치해 주십시오. 이상입니다.
예, 오늘 열 시부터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 법안소위가 개최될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어, 어제 신고리 오, 육 호기 공론화위원회가 출범했습니다. 시민배심원단과 함께 신고리 오, 육 호기 건설 중단 여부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그러나 공론화위원회는 전문성도 법적 지위도 국민에 대한 대표성도 없습니다. 공론화위원회 구성 브리핑에서 정부는 원전 이해관계자나 에너지 분야 관계자는 공론화위원회 후보군에서 처음부터 제외됐다고 했습니다. 원전과 관련된 문제를 삼 개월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논의하는 자리에 원전 관련 전문가를 배제한다는 것이 문재인 정부의 상식인지 묻고 싶습니다.
심지어 공론화위원회가 첫 발을 떼기도 전에 이미 정부의 가이드라인은 제시된 상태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탈원전 의지가 확고하다고 했고 주무부처인 산업부 장관의 첫 일성도 탈원전, 탈석탄이었습니다. 심지어 산업부 장관은 공론화위원회가 출범한 어제 신규 원전 건설은 없다는 입장을 밝히기까지 했습니다. 국가의 에너지 정책, 특히 이미 일 점 육조 원의 국가 비용이 투입되었고 이십구 점 팔 퍼센트의 공정이 진행된 원전 건설을 중단하는 문제는 우리 사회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사항입니다. 법적 근거도 없는 공론화위원회니 시민 배심원단이니 이런 쇼잉으로 눈속임을 할 사안이 아닙니다. 적어도 전문성이 있거나 사회 전체를 대변할 수 있는 대표성이 있거나 법적 지위를 갖추어야 합니다. 법적 근거도 없이 급조된 공론화위원회에 대해 국민이 납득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이 문재인 대통령이 앞으로 추구하는 민주적 절차인지 묻고 싶습니다. 우리 법상 대통령에게 신고리 오, 육 호기의 건설 중단 권한을 준 바가 없습니다. 하물며 공론화위원회와 시민배심원단에게 그러한 권한을 주지도 않았습니다. 우리 법상 신고리 오, 육 호기가 건설 정지되기 위해서는 원자력 안전법 십칠 조의 요건을 갖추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의당은 공론화위원회가 신고리 오, 육 호기 공사 중단 결정에 대한 책임을 떠넘기기 위한 면피용 위원회라는 의구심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이왕 시작한 공론화위원회가 결론을 먼저 내려놓고 시작하는 요식 절차가 되지 않도록 공정성, 중립성, 투명성을 위해 최선을 다해주길 바랍니다.
감사원의 전형적인 정치 감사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독립성을 훼손한 감사원의 정치감사가 연일 도마 위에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수리온 감사 발표에서는 기체 결함과 관련된 내용을 공개하지 않고 정권이 바뀐 지금에서야 문제점을 발표했습니다.
살아있는 권력에는 머리를 조아리고 죽은 권력에는 어김없이 칼을 들이대는 전형적인 정치감사입니다. 감사원의 이런 정치감사는 비단 어제 오늘의 일만은 아닙니다. 이명박 정부 시절에 진행된 자원외교도 엄청난 국가적 손실을 발생시켰지만 사업 추진 당시 제대로 된 감사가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사업 추진 시 제기된 문제점에 대한 제대로 된 감사만 진행했더라면 막대한 피해를 사전에 예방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사대강 사업도 마찬가지입니다. 권력의 눈치를 보느라 상황에 따라 다른 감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면세점 선정 비리, 대우조선 해양 분식회계 등도 권력의 눈치를 보느라 일이 터진 뒤에야 감사에 착수하는 등 법에서 보장한 감사원의 독립성과 중립적인 모습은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감사원이 권력의 하수인 노릇을 해서는 안 됩니다. 법에서 부여받은 독립적 지위를 망각하지 않고 주어진 임무를 성실히 임하는 것이 민주주의를 바로 세우는 길이라는 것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윤영길 의원입니다. <clears throat> 정부가 추구하는 최고의 가치는 국민의 행복과 국민의 안전이어야 합니다. 우리나라는 미국으로부터 어, 어, 소고기를, 그러니까 수, 이 소를 어, 수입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최근 미국에서 광우병 소가 아, 발견이 되어졌습니다. 한 말씀 드립니다. 지난 십팔 일 미국 농무부는 알라바마주 가축시장에서 비정형 광우병 감염소를 발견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에 농림부는 칠월 이십일 가축방역 심의를 개최해서 이에 대한 대응 방안을 논의를 했습니다. 논의 결과 수입 중단 조치라든가 아, 그러한 것에 대한 검토 없이 현물 검사를, 들어오는 소에 대한 현물 검사를 현행 삼 퍼센트입니다. 이 삼 퍼센트를 삼십 퍼센트로 확대하겠다고, 어, 이 얘기를 했습니다. 이미 우리 정부는 이천십이 년 십이월에 브라질 비정형 광우병이 발생할 때, 그리고 이천십오 년 이월 캐나다에서 정형 광우병이 발생할 때에도 광우병 발생, 발생 시에 즉각 수입 중단 조치를 한 바가 있습니다.
이 비정형 광우병이 덜 위험하다고는 합니다. 하지만 유럽 식품안전청에서는 이 비정형 광우병의 경우도 먹는 것으로 광우병이 전파되는 것으로 확인이 되어진 것입니다. 이 미국 정부의 역학조사 결과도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그리고 조사단도 파견하지 않은 상태에서 현물 검사 비율 확대만을 고집한 것입니다. 이 한국과 미국의 그 합의 조건에 수입 위생 조건이라고 있습니다. 거기에 따르면 한국 정부는 가트 제이십 조 및 더블유티오 협정에 따라 건강 및 안전상의 위험으로부터 한국 국민을 보호하기 위해 수입 중단 등 필요한 조치를 취할 권리를 가진다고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십이 년 광우병 발생 당시 이명박 정부가 수입 중단 조치를 취하지 않자 지금 현재의 민주당, 민주당이 주권을 버렸다고 비판하면서 수입 중단을 포함한 최선의 조치를 다 하라고 촉구한 바 있습니다. 우리 측 요청 정보에 대한 미국 정부의 정확한 대답이 있기까지 수입 검역을 중단할 것을 정부에 강력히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
의원입니다. 최저임금 관련해서 최근 그 기업들의 해외 이전 관련 이런 문제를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방주식회, 주식회사 옛날 이름은 전남방직입니다. 전방주식회사는 전국 육 개 공장 중에서 광주의 이임동, 또 평동 공장 등 세 곳을 폐쇄하고 근로자 육백여 명을 해고하는 구조조정안을 검토하고 있고 최종 확정 단계에 있습니다. 또 어제는 같은 업종인데요. 국내 상장 일 호 기업이고 백 년 기업이라고 불리는 경방도 이사회를 열었습니다. 광주공장 절반을 베트남으로 이전하기로 했습니다. 여기에는 백오십 명의 근로자가 해고, 해고될 상황입니다. 아, 앞에 말씀드린 전방에 육백여 명, 그리고 경방에 백오십 명, 모두 대부분 중년 여성들입니다. 섬, 섬유산업의 불황 속에서도 근근히 유지를 해왔는데 최근 높은 최저임금 인상으로 인해 경영이 더 이상 어렵다는 판단에서입니다.
또 같은 업종인 광주의 일신방직이 있습니다. 같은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노사가 직장을 폐쇄하고 동남아로 이전하는 문제를 협의한다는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제가 아침 출근하면서 노조위원장하고 통화를 했는데 이건 시간의 문제다. 더 이상 버틸 수가 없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로자의 권익 신장을 위해서 일한다는 노조위원장이 최저임금이 전혀 반, 최저임금 인상이 전혀 반갑지 않은 것입니다. 공장이 폐쇄되고 해외로 이전하는 상황까지 오는 상황에서 몰리고 있는 것입니다. 모두 급격한 최저임금 인상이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노조나 섬유업체 대표들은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최저임금 산입 범위를 지금의 기본급에서 상여급, 또 숙식비, 즉 월, 매월 고정으로 나가는 수당 등도 포함시켜주도록 요청하고 있습니다. 실제 지난 최저임금 심의 과정에서 제도, 제도 개선 특별위원회에서 제도, 최저임금 산입 범위의 조정 문제, 또 최저임금의 업종별 차등 적용 등이 에, 내년 이월까지 다시 논의하기로 되어 있지만 아직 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제도도 삼십 인 미만인 영세 중소기업으로 한정되어 있어가지고 이런 기업들은 혜택을 볼 수 없는 상황입니다. 또 에, 최근 발표한 최저임금에 따른 정부의 삼, 사조 원 정부 지원도 삼십 인 미만 영세 중소기업으로 한정되어 있습니다. 에, 이처럼 급격한 최저임금 인상이 우리 경제의 약한 고리, 즉 중세, 중소기업과 자영업에서 기존 직원들을 축소하거나 에, 시, 에, 신입사원, 신입 채용 금지, 신규 채용 금지와 같은 고용 회피로 나타나고 있는 것은 정말 전국에서 엄청나게 문제가 되고 있고 지금 우리 경제 심리를 악화시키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심지어 이런 한계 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 노동 집약적 산업에서는 드디어 공장을 폐쇄하고 공장을 해외 이전하는 현상으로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정부가 빨리 긴급한 대책이 필요하다고 보고 앞에 말씀드린 최저임금 심의위원회 제도 개선 특위를 열어서 최저임금 산입 범위 문제를 다시 논의하고 특히 섬유산업과 같은 노동 집약적 산업에 대한 최저임금 인상에 따른 지원 대책도 시급히 수립돼야 한다고 봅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더 말씀하실 분이 안 계시면, 네, 안 계신가요? 네. 음, 증세 말씀하시고 또 최저임금 말씀하시고 분위기가 많이 무겁습니다. 공론화위원회 말씀하시고요. 이상에만 치우친 그 정치 실험으로 한국 경제가 돌아올 수 없는 다리를 건너는 게 아닌가 많이 걱정이 됩니다. 어, 국민의당 그런 관점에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이제 비공개로 전환하겠습니다.